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센트러스 에너지입니다. 자, 일단 센트러스 에너지에 대해서는 제가 과거에 좀 자세하게 분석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약간 칠 개월 전쯤이었고요. 원전 산업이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숨겨진 미국 유일의 독점 기업, 소형 원전 에스엠알 우라늄 독점 최대 수혜 센트러스에너지, 이렇게 분석해드렸던 것이고, 네, 우라늄 농축의 이제 독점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원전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센트러스 에너지의 최대 수혜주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 당시에 주가는 약 칠십육 달러였고요. 현재 주가는 이백삼십구 달러입니다. 대략 한 주가가 거의 반토막 가까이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칠 개월 전에 비해서 주가는 여전히 세 배 정도의 그런 상승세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어, 유동성에 대한 기대가 조금씩 조금씩 풀리면서, 그리고 엔비디아가 호-, 호실적을 내면서 어느 정도의 반등세를 보이려는 듯 하다가 다시금 주가가 고꾸라지고 있어요. 이제 연준 위원들이 이제 하나같이, 하나같이 매파적인 발언을 쏟아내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 급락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인데, 저 역시나 이제 <laughs> 여기서, 예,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쯤에서, 예, 이쯤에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 바로 이렇게 급락을 맞아버리니까, 어, 저도 손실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모든 영상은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뭐 매수하자마자 이제 수익을 보는 듯 했지만 다시금 이제, 어, 수익률을 이제 돌려막고 현재는 약간의 손실을 내고 있는데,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꾸준하게 센트러스 에너지를 지켜보면서 설령 제가 이제 리스크 관리 하더라도, 어, 계속적으로 지켜보면서 기회를 더 잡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제가 왜 원전 핵심 기업으로, 그 중에서도 소형 원전 핵심 기업으로 센트러스 에너지를 보고 있는지, 왜 이 기업이 가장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핵심만 딱딱딱 줄여서 분석을 해드릴게요. 일단 보시면 일단 우라늄 같은 경우에는 공급 부족이 점진적으로 심화되고 있어요. 현재 지난 십오 년 동안 원전이 거의 소멸하다시피 했었기 때문에 사실 우라늄 채굴에 대한 투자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것들에 비해서 우라늄에 대한, 원전에 대한 사용은 줄어들지 않고 있는 과정에서 다시금 극적으로 원전의 사용량이, 원전의 이런, 어, 착공량이 극적으로 도, 어, 돌아, 돌아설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그런 것들을 본다면은 우라늄에 대한 공급이 상당히 불안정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더불어서 대부분의 이제 우라늄 채굴과 그리고 우라늄에 대한 수출이 러시아에서 발생되는 것이기 때문에 러시아가 상당 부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러시아와에 대한 그런, 어, 외교적인 문제가 조금 더 불거질 경우에는 희토류처럼 우라늄도 전략 자산화가 되면서 국가의 통제를 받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에 따라서 우라늄을 채굴한다거나 혹은 우라늄을 농축하는 기업들의 수익성이 월등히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현재 만들어지고 있다. 그 첫 번째 이유로는 결국 만년, 어, 만성적인 우라늄에 대한 그런 공급 부족이 현, 어, 현실화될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지정학적 이슈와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것들에 어, 그런 어, 따라서 이런 소형 모듈 원전이 앞으로 증가가 된다거나 혹은 대형 원전이 앞으로 증가가 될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우라늄 농축에 대한 수요가 올라올 수밖에 없는 가운데에서 우라늄의 가격이 꾸준하게 우상향할 수 있는 기조가 만들어진다는 것은 결국 우라늄을 채굴한다거나 우라늄을 농축하는 기업들의 수익성이 월등히 좋을 수 있다는 것이고, 이미 오 년 전부터 우라늄의 가격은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아직까지는 공급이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다 할 그런 어, 리스크 혹은 이렇다 할 이슈를 만들어내고 있지는 않지만, 제가 봤을 때 빠르면 이 년 뒤, 늦어도 삼 년 뒤부터는 우라늄에 대한 공급 부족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유는 소형 원전에 대한 그런 어, 수백 개가 앞으로 수백 개가 지어질 것이고, 그리고 미국에서만 앞으로 오 년 동안 약 사 년 동안 열 개 이상의 대형 원전이 이제 지어질 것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공급에 대한 부족 현상이 꽤나 커질 수 있다는 것이고, 그에 반해서 우라늄 채굴 같은 경우에는, 우라늄 광산 같은 경우에는 개발까지 오 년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최소 팔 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우라늄에 대한 그런 어, 체인을 잘 갖추고 있는 기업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원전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어요. 일단 에이아이와 데이터 센터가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미국의 이제 원자력 산업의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따라서 고순도의 저농축 우라늄을 유일하게 미국 내에서 유일하게 농축할 수 있고 세계에, 어, 세계, 전 세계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는 센트러스에너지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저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라늄에 대한 농축도 미국 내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이런 고순도의 고농축에 대한 우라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전 세계에서도 독보적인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만큼 이쪽에 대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럼 제가 왜 고순도의 고농축 우라늄을 좀 보고 있느냐 한다면은 이 에스엠알 소형원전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필수로 쓰는 것이 에이치에이엘이유, 그러니까 고순도의 고농축 저농축, 어, 고, 고순도의 고농축 우라늄이기 때문에 이거를 농축할 수 있는, 어, 그런 고순도의 저농축 우라늄을, 어, 어, 농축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이 전 세계에서 거의 없고, 그리고 미국 내에서는 유일하게, 어, 유일하다 보니까 이쪽에 대한 가능성이 상당히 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에스엠알이 앞으로 이제 원전의 대세가 될 것이라는 연구 자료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참고로 미국 내에서만, 미국 내에서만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대형 원전을 열 기 이상을 착공하겠다고 밝히고 있고요. 그리고 소형 원전 같은 경우는 수백 기를 착공하겠다, 수백 기를 짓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미 뉴스케일 파워가 계약한 물량만 해도 육십 기 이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결국 고순도의 저농축 우라늄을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 센트러스 에너지가 소형 원전 시장의 개화와 함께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골드러시 때 이제 금을 캐기 위해서 삽과 곡괭이를 팔았던 이런 리바이스라던가 이런 기업들이 떼부자가 되었고, 그 지금도 에이아이를 어, 위해서 뭐 메타라던가 구글이라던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혹은 미국 정부, 한국 정부 이런 정부 차원에서도 어, 이런 에이아이를 어, 에이아이를 위해, 에이아이를 향해 이제 꾸준히 달려, 달려가고 있는 상황에서 엔비디아가 지피유 칩을 팔면서 그 가운데서 수혜를 보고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소형원전 시대가 온다면 이 고농축의 저순도 우라늄, 어, 아, 고순도의 저농축 우라늄에 대한 수요가 폭증할 것인데, 여기서 이 에이치에이엘유를 팔고 있는 센트러스 에너지가, 미국 내에서 유일하게 팔고 있는 센트러스 에너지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따라서 최근에 주가가 제가 한 칠십육 달러대에서 분석해드린 이후에 주가가 대략 한 어, 아홉 배가량, 여덟 배가량 어, 폭등을 했다가 다시 주가가 오십 퍼센트가량 하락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쯤부터는 기회가 될 것이라 판단을 해서 여기서, 네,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다시 약간의 손실을 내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입니다. 다만 제가 왔을 때는 여기서 만약 지지라인이 확고해진다거나 혹은 변곡점이 만들어질 경우에는 저는 추가 매수도 고려하고 있어요. 한 달에 사만 이천 원이면 제 매수 내역을 실시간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 결국 미국 내에서 이제 고순도의 저농축 우라늄에 대해서는 결국 유일하게 엔알씨를 허가받은 기업이 이제 센트러스 에너지이고, 미국 내에서 유일하게 농축할 수 있는 기업이 전 세계에서도 몇 개 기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을 감안한다면 센트러스 에너지의 그런 실적이 앞으로 삼 년 이후에 폭발적으로 성장을 할 것이고, 이런 것들이 명확하게 보여지다 보니까 결국 시장이 언제부터 눈치를 채느냐의 싸움이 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지지라인이 확고해진다거나 현재로서는 주가가 오십 퍼센트나 폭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정도부터면 관심을 다시금 다시 한 번 더 가실 때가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고, 결국 에스엠알 같은 경우도 향후 오 년 동안 수백 기가 지어질 것이고 대형 원전은 미국 내에서만 열 기 이상이 지어질 것을 감안했을 때 그 우라늄에 대한 관심을 꾸준하게 가질 필요가 있는 것이고, 우라늄 농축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내에서 유일하게 허가를 받은 센트러스 에너지가 독보적인 위치로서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센트러스 에너지에 대한 분석이었고, 특히나 원전 사업에 대한 분석과 소형 원전 쪽에 대한 그런 분석을 주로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